안녕하세요. BMW 윤동욱 대리입니다. 자, 요즘 날씨 굉장히 좋죠. 이런 날씨에는 이제 장거리 여행도 많이 가실 텐데 이때 많이 사용하는 옵션 중에 하나가 이제 반자율주행 기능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라고 합니다. BMW는 앞에 있는 카파스 카메라랑 아래에 있는 레이더 센서를 통해서 앞차 간격 알아서 조절하고 차선 알아서 유지시켜주고 멈췄다가 재출발까지 하는 그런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물론 이런 반자율주행 옵션들은 타 브랜드나 국산차에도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적용이 되면서 문제는 반자율주행을 통한 사고가 요즘에 빈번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사고가 안 나게끔 운행하는 게 제일 첫 번째 안전사항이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사용 방법하고 주의사항을 꼭 제대로 알고 있어야 이런 사고들을 막고 편안하게 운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나도 반자율주행 기능을 안전하게 그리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오늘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520i M 스포츠 모델이고요. 이 차량으로 이제 저희 반자율주행 기능을 시연해 볼 건데 우선은 처음에 세팅해야 되는 설정들이 있습니다. 일단 메뉴에 들어가셔서 주행 설정, 그리고 운전자 어시스턴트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서 주행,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뭐 속도 제한 어시스턴트, 안전거리 제어 기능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일단 안전거리 제어 기능을 들어가 주시고요. 요거는 저희가 반자율주행 기능 사용할 때 앞차 간격을 조절해 주거든요. 요거에 대한 안전거리, 그러니까 가깝게 할 것이냐 멀게 할 것이냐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건데, 저는 보통 멈으로 해놓고 주행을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가 안전거리도 이제 적절하게 잘 잡아주고요. 뭐 요거는 사실 고객님들마다 조금 다르긴 할 건데 처음 사용하신다면은 멈으로 해놓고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시스턴트 드라이빙이라고 있는데요. 여기 들어가셔서 차선 변경 어시스턴트도 활성화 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자동차 전용 도로에 들어와 있고요. 이제 반자율주행 기능을 사용해 볼 건데 핸들 왼쪽에 있는 버튼들이 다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입니다. 사실 3개밖에 없어서 굉장히 단순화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반자율주행 기능을 사용하려면은 왼쪽에 있는 계기판 모양의 버튼을 눌러주시면 바로 반자율주행이 세팅이 됩니다. 이때부터는 앞차 간격 알아서 조절해주고 이런 커브길도 알아서 돌아가주는 반자율주행이 활성화가 되고요. 반자율주행이 켜지게 되면은 계기판의 핸들 모양과 그리고 계기판 모양이 초록색으로 변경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는 가운데에 Assist View나 아니면 AR로 설정했을 때 차선을 인식하고 있다라든지 아니면은 앞차를 인식하고 있다라든지 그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기 때문에 쉽게 구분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반자율주행 기능을 끄는 방법은 브레이크를 살짝만 밟아주셔도 꺼지고요.
활성화시켰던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주셔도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반자율주행 기능 쓰고 있을 때 엑셀이나 브레이크, 핸들을 돌려도 되냐? 얼마든지 돌려도 됩니다. 엑셀을 밟으면은 속도가 올라가고요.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반자율이 꺼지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그냥 주행하시면 되고, 차선을 인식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핸들을 돌려주시거나 차선을 변경해 주면은 전부 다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자율은 운전자가 직접 운전할 때가 먼저예요. 운전자가 직접 운전을 하고 싶다고 해서 뭐 반자율을 끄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 상태에서 그냥 차선만 변경하면은 반자율은 유지가 되되 핸들은 내가 돌리는 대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키고 끄는 방법은 이렇게 간단하고요. 위쪽에 있는 세트 버튼을 보면은 계기판 왼쪽 하단에 이 도로의 규정 속도가 나와 있게 됩니다. 지금은 70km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내가 좀 다른 속도로 지금 세팅을 해놨거나 아니면은 이제 반자율을 켰다 그러면은 계기판 하단에 세트라는 화면이 표시가 됩니다. 이때 세트를 누르면은 내가 속도가 몇이든 간에 세트를 눌렀을 때 이 도로의 규정 속도로 속도가 세팅이 됩니다. 그러니까 70km가 지금 70km 도로이기 때문에 세트를 누르면은 70km로 세팅이 되고요. 고속도로 올라탔을 때 100km면은 100km로 세팅이 됩니다. 여기에서 속도 조절은 가운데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레버를 통해서 또 따로 조작을 할 수가 있는데요. 계기판 왼쪽에 속도계를 보면은 초록색 라인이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한 칸씩 위로 올려주시면 1km씩 또는 쭉쭉 올려주시면 10km씩 변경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속도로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일부러 110km를 세팅해 놨는데 앞차가 속도가 느리니까 앞차의 속도에 맞춰서 쫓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속도를 내려주고 싶으시면은 다시 마이너스로 해서 이 도로의 제한 속도나 원하시는 속도에 맞춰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밑에 모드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모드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limit가 있고, 그리고 차선 유지는 안 해주되 앞차 간격만 조절해주는, 그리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반자율주행 기능, 이렇게 모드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limit, 속도 제한 기능입니다. 내가 80km로 세팅해 놓으면은 주행 중에 엑셀을 아무리 밟아도 80km 이상 속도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거는 임의로 내 차에 대한 속도 제한을 걸어두게 되는 거고요. 뭐 당연히 푸는 방법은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주시거나 또는 풀악셀을 밟은 상태에서 이렇게 자동으로 limit가 풀리게 됩니다. 그리고 모드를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안전거리 제어 기능이 활성화되는데요. 이때는 차선 유지는 안 해주고 핸들은 내가 직접 잡고 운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만 앞차 간격은 알아서 조절해주고 멈췄다가 재출발하는 것까지 지원을 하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어시스트 드라이브라고 표시가 되는데, 이때는 이제 차선까지 잡아주는 반자율주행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 여기까지가 사실상 사용하는 방법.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죠. 자, 이제 이전에는 없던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처음 반자율주행 나왔을 때 해당 기능들이 없었는데 이제 리모트 소프트 업데이트를 하면서 자동으로 추가가 된 기능이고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가 지금 주행 중인 속도가 너무 빠를 때, 근데 앞에 커브길은 조금 가파르게 돌아간다, 자동으로 속도를 낮춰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도로에서 100km로 주행하는데 앞쪽에 커브길이 조금 심하다 그러면 자동으로 속도를 낮춰주는 기능이고요. 그 커브길을 벗어났을 때는 다시 한번 속도를 올려주는, 세팅된 속도로 맞춰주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긴급 상황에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건데요. 반자율주행 기능 사용하다가 핸들을 안 잡으면은 노란불이 들어오다가 빨간색 경고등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럴 때는 이제 뭐 보통 이런 경우겠죠. 의식을 잃거나 아니면은 졸다가 이제 핸들을 미처 못 잡았을 텐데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주다가 즉시 직접 조향하십시오 하면서 빨간색 불이 들어옵니다. 그런데도 안 잡아주면은 이상이 감지됨이라고 하면서 경고등이 들어오게 되고요. 자, 제동을 할 때도 멈췄다가 다시 밟았다가 멈췄다가 다시 밟았다가 이런 식으로 뭐 혹시라도 졸고 있으면 깨우거나 아니면은 긴급한 상황에서는 비상등을 켜고 차를 세워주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처음부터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이라도 업데이트가 돼서 좀 다행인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는 내가 졸고 있거나 의식을 잃으면은 자동으로 세워주는 기능이니까 한 번 더 안전한 기능을 더 추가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차선 변경 어시스턴트입니다. 차선을 대신 바꿔주는 기능이고요. 저희가 깜빡이 넣을 때 끝까지 내리거나 아니면 살짝만 내려서 사용을 하는데, 살짝만 내려서 사용을 해주시면은 이제 차선을 변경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 차선 변경 어시스턴트는 조건이 있어요. 실선에서는 차선 변경을 안 해주고요.
그리고 왼쪽 차선이나 오른쪽 차선에 차가 없어야 차선을 변경을 해줍니다. 지금 왼쪽에 차가 오고 있는데 차량 지나가면은 한번 켜보고 차선 변경을 해볼게요. 핸들은 계속 잡고 계셔 주셔야 되고요. 방향 깜빡이를 살짝만 내려주시면은 계기판에 표시가 되면서 이렇게 차선 변경까지 적용을 합니다. 왼쪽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차선을 잡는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손쉽게 차선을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사용해 보면 주행 중에 점선에서 깜빡이를 살짝만 내려주시면 계기판에 이렇게 차선 변경 표시가 나오게 되고, 변경하고 나서 다시 자세를 잡아주는 이렇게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저는 잘 사용하진 않는데 그래도 유용하게 차선 변경을 해주니까 기회 되시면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용 방법을 조금 설명드렸는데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죠. 근데 사실상 더 중요한 거는 주의사항이 더 중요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면은 반자율주행 기능 사용할 때는 내가 꼭 핸들을 잡아줘야 되고 전방을 꼭 주시를 해야 됩니다. 반자율주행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운전을 해주는 기능이 아니라 운전을 보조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긴급사항이 생기거나 끼어드는 차량이 있으면 내가 직접 브레이크를 밟아서 세워줘야 되고, 그리고 커브길이 고속도로 IC 빠져나가는 길처럼 조금 굉장히 심하거나 그래야 되면은 내가 직접 속도를 줄이고 돌려줘야 됩니다. 특히나 시내에서는 좀 사용하는 게 조금 위험한데요. 시내에서는 오토바이도 있고 차량도 굉장히 많고 신호등도 있고 급정거라든지 갑자기 끼어드는 차량이라든지 그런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시내에서는 사용을 지양해 주셔야 되고요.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 또는 길 막히는 도로에서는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반자율주행 기능이 최근에 사용하면서 이제 사고가 조금 많이 일어나고 있어서 고속도로 전광판에도 나오죠. 크루즈 사용을 통한 사고가 좀 증가하고 있다. 이 증가하는 이유가 반자율주행 기능이 생각보다 너무 잘 됩니다. 서는 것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서고요. 출발하는 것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출발하고 차선도 생각보다 잘 잡아줘요. 그렇다 보니까 운전자는 방심을 하게 됩니다. 졸게 되거나 또는 핸드폰을 보거나 이제 딴짓을 하거나 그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끼어드는 차량을 이제 이 반자율주행 기능이 인식을 못할 때가 있거든요. 보통 끼어드는 차량들 때문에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또는 이제 저 멀리 정차해 있는 차인데 센서가 아무리 길어지고 멀리까지 인식한다고 해도 앞차를 인식할 때까지 거리가 좁혀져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나는 100km로 주행하고 있는데 저 앞에서는 멈춰 있는 차가 있다. 그러면은 그것도 내가 브레이크를 밟아서 멈춰줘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멈춰져 있는 차가 이 센서 사거리에 들어왔을 때 이미 내 차는 이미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급정거를 하게 되거나 아니면 그대로 추돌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꼭 반자율주행 기능 사용할 때는 내가 앞에 전방 주시 해줘야 되고 핸들도 잡아서 그냥 가볍게만 잡으면 됩니다. 얘는 정전식이기 때문에 손만 대고 있으면은 잡은 걸로 인식을 하니까 꼭 핸들을 잡고 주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요게 제일 첫 번째로 중요한 내용이고요. 자, 두 번째, 반자율주행 기능은 원형교차로나 고속도로 IC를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커브길이 심하고 그리고 또 고속도로로 주행하다가 속도를 낮춰서 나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 부분은 고객님께서 꼭 내가 속도를 줄이고 내가 핸들을 조작한 다음에 다시 도로로 나왔을 때 반자율주행 기능을 사용하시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원형교차로 절대로 못 잡아줘요. 그러니까 내가 꼭 운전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반자율주행 기능 사용할 때는 반자율주행 기능이 활성화가 돼 있는 상태라고 하더라도 운전자가 엑셀이나 브레이크 또는 핸들을 돌렸을 때는 운전자 기준이 먼저입니다. 그러니까 반자율주행 기능 사용할 때 핸들 돌리면은 내가 돌아가는 대로 돌아가고요. 브레이크 밟으면은 반자율이 꺼지면서 멈추게 되고, 엑셀 밟으면은 뭐 추월할 때나 이럴 때 속도를 올릴 수 있게끔 세팅이 된 다음에 다시 원상복귀, 이런 식으로 운전자가 결국에는 우선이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런 상황이 생기면 내가 직접 조향도 할 수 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반자율주행은 어디까지나 반자율주행입니다. 자율주행이 된다고 하면은 한국에서는 안 되지만 미국에서는 이미 시행을 하고 있죠. 자율주행이 된다고 하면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귀책 사유가 회사에 있어요. 자동차 제조사에 있기 때문에 뭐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사고가 났을 때 회사에서 물어주지만 반자율주행은 운전자 책임입니다. 사고 나면 보험 처리하셔야 되고요. 상대방이 다치거나 내가 다치면은 형사처벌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고가 안 나는 게 제일인데 반자율이 너무 좋다 보니까 방심하고 사고 나는 경우가 요즘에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운전을 보조해주는 역할이다 라고 생각하고 운행하시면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반자율주행 기능은 처음에 이제 차 없는 도로에서 조금 사용해 보시고요. 점차 차량이 많은 곳에서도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익숙해져야 돼요. 이 기능에만 익숙해지면은 길 막히는 도로, 장거리 주행 굉장히 편안한 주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꼭 연습을 좀 해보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날씨가 좋습니다. 근데 요즘에 독감도 많이 유행을 하고 있으니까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기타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이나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윤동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